이제 젊은 작가들이 생각하는 문학입니다.
음.
사실 문학이라는 개념이 아까 잠깐 얘기를 했지만 굉장히 너무 다의적인 개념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아마 작가들이 받아들이는 개념이 다 서로 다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은 이전까지는 뭐랄까 문학에 저항한 것들이 좀 명료한 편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뭐 식민 상태라면 당연히 이제 그런 상태의 적이 명확할 거고 또 적대 전선이 명확하고 또한 독재도 마찬가지고 또한 자본과 노동의 관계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대립들이 많이 이제 무화됐잖아요. 아니 무화됐다기보다는 섞이면서 정말 혼종되면서 어디가 적인지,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자본과 노동을 싸울 때 우리가 편의점 주인 같은 경우는 편의점 아르바이트생 입장에서는 갑의 위치지만 또는 프랜차이즈 입장에서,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자영업자 약한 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지위들이 혼종되고 싸우면서 누가 누구에게 손을 잡고 누가 <laughs> 누구에게 총구를 들여야 될지 이런 부분을 좀 질문 듣고 싶은데, 그래서 젊은 작가들 지금 최근 사회 현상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아마 선생님의 작품을 중심으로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먼저 이 시간은 어, 최지인 선생님 말씀을 좀 듣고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까요?
어, 그 문학의 공공성을 사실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서 사실 저는 제가 정의하는 공공성이라는 음, 개념 아래에서는 아직도 문학은 공공성, 문학의 공공성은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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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거대 가-, 담론의 세계는 지났죠.
음.
근데 거대 담론의 세계가 지금을 저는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거대 담론이 감, 담론에도 명과 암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거대 담론 속에서 어, 감춰진 소외된 이야기들이 분명히 있었고 우리 시대에는 그 다양한 이야기들 그리고 비춰지지 않았던 어, 개인의 목소리를 계속해서 비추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음.
근데 그럼에도 비평가시니까 비평의 환경이 조금 달라지면서 사실 비평이라는 것은 범주를 딱 해주고 명명해주는 일이라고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하는데 어, 문학가가 무형의 어- 문학의 어떤 지형도를 짜는데 되게 어려운 현실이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비평 지면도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비평가의 역할도 줄어들고 어떤 것을 명명할 때 약간 개별 개별에 어, 그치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좀 비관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아, 문학가, 작가라는 존재가 어, 특별한 건가?
음.
하는 근본적인 물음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물론 저에게는 문학이 가장 소중한 것이지만 다른 사람에게 이 가치가 다른 가치보다 어, 소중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럼에도 한 인간에게 어, 절실한 가치들을 어, 적어도 문학에 녹여낼 수 있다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비평에 대한 이야기들 조금 제가 질문을 좀 드려도 될까요?
음. 음.
이 비평 지형, 문학가 지형도 뭐 명명이라든지 사실 이런 어떤 비평가의 책무가 분명히 있잖아요.
<laughs> 네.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사실 담론이라는 것은 작가가 혼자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비평가와 파트너십으로 함께 저는 이끌어가는 것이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음. 네. 네. 갑자기 질문을 받아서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만 뭐 이런 것도 감수해야죠.
<laughs> 네.
내가 이걸 이렇게 명명했을 때 이 작품이 갖고 있는 의미가 이거보다 훨씬 다양한데 또 내포한 의미가 많은데 이걸 이렇게 명명한 게 맞는 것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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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그렇다고 당장 급한 이 의제를 위해서 이렇게 명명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그러한 좀 안타까움, 아니 안타까움보다는 두려움도 있죠.
음, 음, 음,
또 내가 오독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했지만 그런 어려움에도 글을 써야 된다는 것도 마찬가지로 비평도 그런 감당을 한다는 책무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내가 오독을 할지언정 이 작품의 의미화를 분명히 해서 이 작품이 사회적으로 어떤 의제를 하는가, 그걸 공공화시키는 게 아마 비평의 공공성, 제가 생각하는 문화의 공공성인가 싶습니다.
음, 음, 음,
이걸 그냥 사적인 의미로 내버, 내버려 두면은 어떤 의미에서는 해설에 그치는 경우가 될 수가 있고, 그게 이제 물론 해설도 중요한 역할이긴 하지만 그래도 비평가로서 이 작품의 이 작품 작가가 쓴 작품을 어떤 것이든 사회적 공공성을 이제 불러일으킨다면은 방금 말한 그 의제화시키는 작업들, 이게 아마 비평가 작가가 파트너십을 한다는 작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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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항상 뭐 오독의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음, 음,
<laughs> 네.
그건 좀 작가분들께서 좀 잘 봐주시면 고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근데 이게 그 비평 환경 자체가 이전 선배 그 평론가들, 뭐 이를테면 뭐 김현이라든지 뭐 김윤식 선생이라든지 이런 분들, 백낙청 선생님 이런 비평 환경들에서 분명히 어, 선생님께서 얘기했던 거대담론을 이끌어가는 아까 문예지를 주도로 네, 뭐 리얼리즘 논쟁이라든지 논쟁도 일어나고, 근데 사실 그런 논쟁들이 어, 이뤄지지 않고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음. 음. 네네, 그렇죠. 공공 기조였죠. 네네. 음. 어, 갑자기 사회자 바뀌었습니다. 제가 지금 네.
네네네. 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그러니까 문학의 공공성을 이야기할 때 저는 빼놓을 수 없는 게 비평이라고 생각해서 계속 여쭤, 여쭤보는 거거든요.
<laughs> 잠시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음. 네네. 음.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작품만 홀로 존재하고 독자와 작가가 만난다 한들 이 공동성이라는 것의 어떤 개념이라든지 이거를 딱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의제화하기 위해선 정말 훌륭하고 헌신적인 전 비평가의 역할들이 컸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네네.
그래서 그 부분을 그래서 좀 듣고 싶었어요.
아, 음.
이거를 꼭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어려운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 어떤 분은 이제 논쟁이 사라진다는 생각도 있죠.
예.
사실 잘, 물론 이제 지금도 이제 세밀하게 물밑적으로는 논쟁들이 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말씀대로 우리 사회의 어떤 큰 담론 변혁을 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의 논쟁은 아니.
음. 음.
물론 이제 최근에 가장 큰 이제 페미니즘 논쟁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담론 지금 페미니즘과 퀴어는 좀 더 진행형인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담론이긴 하지만 그 이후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약간 뭐랄까 지지부진한 느낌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이 느낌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라고 이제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그 말대로 소통의 문제라는 생각 들어요. 비평가들 스스로도 서로의 글들에 대해서 워낙 예전처럼 이제 많이 읽지를 못한다는 느낌입니다.
음. 음.
또는 같은 텍스트를 읽으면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말하는 작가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잖아요.
음. 음, 음, 음.
어떠한 비평이 나오게 되고 문예지 자체가 적었기 때문에 그게 공동의 화제가 되고 또 그렇게 해서 또 그걸 같이 공부하는 공동의 네트워크에서 그게 가능한데 지금 같은 경우는 비평가들도 작가들과 좀 비슷하게 이제 지금 생계 조건에 노출적이기 때문에 학교에 다니신 분들은 강의라든지 또 강단 자기 연구에 또 매몰되게 되고 현장 비평하시는 분들도 말씀대로 이제 이건 이제 좀 더 깊은 시스템의 문제인데 자기가 하고 싶은 비판, 비평을 해야 되는데 출판사라든지 또는 어떤 이제 흔히 말하는 청탁에 의한 누구의 글을 비평해달라 이런 글들에 좀 치이다 보니까 긴 논쟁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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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건 어떤 뭐 시스템 문제이기도 하고 어떤 비평가들의 뭐 제 자신 입장이면 게으른 <laughs> 부분이기도 하겠지만 이런 부분들에서 저희도 반성해야 될 생각이 들고 계속해서 좀 더, 더 치열하게 작품을 읽고 부딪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건 저도 바람이고요.
음.
뭐 지금 현재 상황은 아마 그런 정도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